안녕하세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지금 크라켄 상장 때문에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도 불구하고 묻히고 있는 소식이 있어서 꼼꼼하게 새로운 소식 전달 드리면서 전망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얼마 전 톤체인 네트워크에 베이비도지가 상장이 되었다는 소식은 제가 전달해 드린 적이 있었죠. 먼저 이 톤체인이 뭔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갈게요. 톤체인은 텔레그램이라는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신저 서비스 중 하나를 만든 팀에서 개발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예요. 아시다시피 텔레그램은 전 세계적으로 9억 명 이상이 쓰는 메신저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이용하는 카카오톡이 5천만도 안 되는데 텔레그램은 9억 명이에요. 대충 어림잡아도 비교도 안 되게 어마어마한 규모라는 걸 짐작할 수 있으시겠죠. 그런데 이 텔레그램 팀에서 모든 사람이 쉽고 자유롭게 암호화폐를 쓸 수 있게 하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만든 게 바로 이 톤체인이에요. 톤체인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빠른 속도와 확장성, 그리고 사용자 친화성이 있는데요. 이 톤체인은 독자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수백만 건의 거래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고 수수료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특히 sharding이라는 구조를 통해 네트워크가 아무리 커져도 속도가 느려지지 않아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될 수가 있어요. 게다가 톤체인은 텔레그램과의 연동성이 아주 높다는 점에서 기존의 블록체인보다 훨씬 쉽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점이 큰 메리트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텔레그램 지갑을 통해 바로 톤 토큰을 주고받거나 텔레그램 챗봇을 이용해 간편하게 블록체인 서비스를 사용하고 탈중앙화 거래소나 NFT, 게임 등 다양한 서비스를 누구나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DeFi 프로젝트와 NFT 마켓도 들어오고 있고 최근 텔레그램의 특성을 살린 서비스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톤체인이 기존 crypto 투자자뿐만 아니라 블록체인을 잘 몰랐던 일반 사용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이비도지가 바로 이런 톤체인 네트워크에 상장이 되었다는 건 톤체인을 통해 전 세계 9억 명의 텔레그램 사용자들이 우리의 베이비도지를 더욱 쉽게 접하고 사용할 기회가 생기는 거고, 단순히 거래소 하나가 추가가 된다라는 차원을 넘어서 엄청난 규모의 신규 사용자들과 직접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들이 예상이 되는지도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글로벌 신규 투자자들의 유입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텔레그램 기반의 톤 생태계는 자연스럽게 세계 각국의 투자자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에 대한 관심이나 인지도, 그리고 실제 거래량이 크게 늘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톤체인의 기술적 장점을 베이비도지 생태계에 접목하는 그런 다양한 시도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텔레그램 채팅방 안에서 우리 카카오 송금하듯이 바로 베이비도지 토큰을 주고받거나 챗봇을 활용한 새로운 서비스, 그리고 NFT나 DeFi 같은 영역에서 신선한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대형 플랫폼에 상장이 된다는 건 시장 가치와 가격 모멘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새로운 네트워크, 특히 톤체인처럼 떠오르는 플랫폼에 초기에 먼저 합류한 프로젝트들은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커뮤니티 성장 속도도 훨씬 빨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톤체인의 성장 속도와 영향력, 그리고 텔레그램이라는 영향력 있는 플랫폼과의 연결까지 생각을 했을 때 베이비도지가 톤체인의 상장이 이번에 되었다는 게 단순히 거래소 상장을 넘어서 베이비도지에게 너무 큰 기회이자 전환점이 될 거라고 보고요. 아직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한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곧 맞아보실 황금장의 큰 수익 보시라고 제가 소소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100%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10,000개에서 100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기는 했지만 아직 베이비도지의 가격이 저점이기 때문에 지급해드릴 수 있는 이벤트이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지급되는 토큰의 개수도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날 바로 빠르게 베이비도지 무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오랫동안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 신청 주셔서 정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